여기 x잖아. 그럼 x가 영보다 클 때 작을 때. 그러니까 x를 이렇게 잘라서 x가 영일 때 기준으로 자르고 여기가 y가 일보다 클 때 작을 때니까 이렇게 또 자르는 거야. Y가 일일 때로 잘랐어. 그럼 여기는 둘 다 양수인 거. 얘는 얘는 음수 양수. 이 일, 이, 삼, 사 분면이 그런 개념으로 넘어가는 거거든. 그럼 둘 다 양수니까 이렇게 풀어버리면 돼. 원래는 범위 나누기로 이렇게 풀면 돼. 얘 하나를 그리면 나머지도 다 똑같이 그리면 되거든. 이렇게 뒤집은 거, 요, 여기에서 이렇게 뒤집은 거, 요, 요, 요쪽 요런 식으로 똑같이 그려지는 거거든. 일단은 일, 사분면을 먼저 하나 그려보자. 이거니까 여기에서 동그라미 네가 쳐야 될 게 요거잖아. 맞죠? x가 마이너스일 때 점근선이고, 그지? 그 다음에 x에 여기 영 집어넣으면 영 콤마 일, 맞지? 여기 딱 지나지? 그리고 얘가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. 됐니? 그러면 이 생각을 해보면 x가 마이너스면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잖아. 그럼 반대로 일이 점근선일 거고, 그지? 그 다음 영 집어넣으면 영 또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똑같이 생기는 거야, 그냥. 그럼 대충 감이 오지? 어떻게 생길 것 같은 거. 그렇죠? 이렇게 네 개가 생긴 거죠. 여기까지 됐나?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문제 보면 돼. x는 k가 항상 두 점에서 만난다. 영, k가 영보다 크면. 맞죠? k가 영보다 크다 일 때 직선 y는 k가 항상 두 점에서 만난다. 맞죠? 점근선은 이거, 점근선은 이쪽이니까 얘는 계속 커지는 거잖아, 사실은. 맞죠? 그 여기에서 케이엑스와 항상 두 점에서 만난다. 여기가 영 콤마 일이잖아. 그럼 영 콤마 일 여기 좀 있을 거 아니야. 맞죠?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면 두 개 맞지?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면 세 개지. 한, 둘, 뒤쪽에 있으니까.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? 그러면 대충 이해되시네.